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영재 두고 무전약 리그 오브 히어로즈 1회 바로 도쿄 2400m 챔피언스 미팅을 대체하는, 일부 대체하는 바로 그런 컨텐츠, 새로운 컨텐츠가 지난번에 이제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렸죠. 이러한 컨텐츠는 대체 어떠한 컨텐츠고 무슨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어떻게 하는 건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리그 오브 히어로즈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일단은 이야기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를 일단은 말씀드릴게요. 자, 뭐냐, 리그 오브 히어로즈에는 지난번 영상에서 봤듯이 랭킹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공략은 기본적으로 플래티넘 점수 보상을 위한 그런 공략입니다. 랭커가 되고 싶어서 하는 그런 공략이랑은 아예 딴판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생각해 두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라이트한 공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쪽 관련해서 제가 뭐 공략을 드릴 수 있는 공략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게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신에 저는 챔미 쪽을 하기 때문에. 자, 먼저 코스 설명 들어갑니다. 기본 베이스 일본 더비. 자, 도쿄 2400m 잔디 좌회전의 봄인데, 자, 날씨랑 마장 상태가 랜덤이에요, 리그 오브 히어로즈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오늘 할 PPT는 챔피언스 미팅 PPT랑 좀 비슷비슷하겠지만은 약간 다르다는 점을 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본 더비인데, 자, 코스 분석할게요. 사실 이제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건 진짜 이제 한 올해로 세 번째일 겁니다. 타우러스배 1회차, 타우러스배 2회차, 그리고 이번 거 간단하게만 이야기 드리면은 스타트 하게 됩니다. 골인이 여기인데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골인을 하게 돼요. 자, 스타트에서 쭉 가다 보면은 바로 여기 첫 번째 코너쯤에서 중반이 시작을 하는데, 자, 여기서 갔을 때 여기 내리막 같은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1주년 때 없어졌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없는 거다. 그러면 어디가 있느냐, 이 중간에 포지션 킵이 이제 종료가 되고 오르막을 올라가요. 그래서 오르막을 올라갔다가 당연히 내리막이 있겠죠. 이 내리막에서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맨날 그 이제 하던 골드십의 하굣길에 스페셜리스트가 터지는 바로 그 구간이 이 구간이다. 근데 이제는 내리막 달인 같은 거를 해서 좀 빠르게 종반전의 속도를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있겠죠. 참고로 이 오르막에서 만약에 선입을 쓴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뭐 이제 또 10만 마력 같은 게 제일 좋을 것이고, 그래서 이 내리막 가고 나서 코너 살짝 돌았다가 이제 종반, 여기서 종반이 있는데 문제는 뭐야? 우리가 맨날 얘기했던 종반 이후에 바로 최종 코너가 있기 때문에 홍염 마르젠스키가 다시 복귀를 한다. 마르젠스키 인자작을 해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가요. 그렇게 쭉 가서 최종 직선 500m, 도쿄 경기장인 만큼 굉장히 길기 때문에, 근데 그 중간에 오르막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속도가 줄어들 수도 있는데, 이거를 이제 쭉 가서 최종 골인으로 굉장히 긴, 그렇기 때문에 좀 종반근성 경쟁이 자주 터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고요. 권장 스탯을 좀 보도록 할게요. 플래티넘 2만 포인트를 노릴 기준입니다. 랭킹 기준은 사실 기준이 없어요. 그냥 세면 셀수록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상관없겠지만 어쨌든 2만 포인트를 노릴 기준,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라면은 요 정도인데, 사실 이것도 되게 낮게 쳤다기보다는 약간 요 정도, 되게 챔피언스 미팅보다는 조금 벤치급으로 내도 첫 번째 리그 오브 히어로즈 1회차 리그 오브 히어로즈 정도는 괜찮을 거다. 왜? 어차피 2만 포인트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는 좀 이따 이제 뒷페이지에서 설명을 할 건데, 보통 한 요런 느낌, 스피드 1400, 스태미너 900, 파워 1200, 근성 900, 지능 1200, 뭐 요 정도가 아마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가장 무난한 거고, 당연히 여기서 올릴 거면은 근성이나 스태미너 쪽을 올리는 게 좋아요. 스피드도 당연히 올리면 좋고. 자, 권장 스탯 보정은 없어요. 보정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 올릴 때 뭐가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뭐 이런 건 없고, 필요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히어로즈는 날씨랑 마장이 랜덤이기 때문에 좌회전, 봄, 도쿄, 금강거리 뭐 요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좋고, 만약에 뭐 이제 아무래도 이번 시나리오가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 상위 스킬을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을 받기 때문에 그러면은 비가 올 때는 이게 안 터지는데 그러면은 스킬 포인트가 낭비될 거 아니야, 버릴까? 뭐 이런 식으로 좀 후순위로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아예 안 찍고 그걸로 다른 거를 또 찍어도 되고, 맑게 해가지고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을 터트릴 거야 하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3개를 쓸 수 있어요. 3개. 아이템을 3개 쓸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2개는 못 쓴다는 거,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양호한 경기장의 귀신은 웬만하면 빼는 게 편하리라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필요 스태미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연속으로 해오던 이제 타우러스배가 돌아왔어요. 모든 각질은 스태미너 900에 근성 900을 기준으로 해서 금색 킬 하나 정도면은 일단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든 각질이 이 정도를 기본 플러스 마이너스로 쳤을 때 그냥 제로. 딱 이게 제일 스탠다드하다. 이제 여기서부터 각질별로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최종 직선이 긴 도쿄이기 때문에 근성 1200을 찍고 스태미너를 살짝 줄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사실 뭐 스태미너 1200 찍고 스태미너 900 이상을 찍는 게 훨씬 더 좋기는 합니다. 근데 반대로 도주 같은 경우에는 근성을 좀 낮추더라도 스태미너 자체 총량을 늘리는 게 좀 더 좋다고 봐요. 근데 사실 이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도주 같은 경우에 어차피 뭐 반대로 하든 이렇게 하든 어차피 스태미너 1000에다가 뭐 근성 1200을 하든 뭐 사실 그쪽이 오히려 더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주는 좀 더 안정성이 있어야 되니까 스태미너 쪽에서는 좀 타협 보기는 힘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 자체를 가지고 있는 육성마면은 사실 스태미너 카드 같은 거 없이 인자만으로 올리면은 충분히 이제 가능한데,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태미너 카드 넣는 자리를 근성 카드 같은 걸로 좀 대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금색 킬이 없는 애들, 스피드 마블러스나 추후에 나오는 근성 루돌프라고 하는 카드가 있어요. 스피드 마벨러스는 이제 꺾이지 않는 마음, 추월당하면은 힐이 된다던가, 근성 루돌프, 원호의 마에스트로를 주는 근성 카드예요. 요런 것들을 프렌드로 빌려서 쓰면은 훨씬 더 편하게 키울 수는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크릭을 채용해도 상관없는데 요거는 이제 본인의 편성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킬 쪽 관련해서 했었을 때 약간 우스갯소리로 최강을 가리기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죠. 도쿄 2400m. 그렇기 때문에 참 밸런스 잡힌 스탯과 스킬 배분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중반기에만 몰빵하는 것도 아니고 가속기에만 몰빵하는 것도 아니고 종반기에만 몰빵하는 것도 아닌 고루고루 다 많이 챙겨야 되는 그런 코스인데, 이 리그 오브 히어로스 같은 경우에는 12명이서 달리기 때문에 에오가 같은 것도 의외로 잘 터져요. 그리고 막 순위 조건이 넓어지거나 뒤로 밀리거나 하거나 뭐 그런 거 있어. 스킬들이 자신이 기존에 알고 있던, 뭐 예를 들면은 지난번 영상에도 얘기했지만은 메지로 라이언 고유기, 아나볼릭 같은 경우에는 원래 챔피언스 미팅 기준이면은 6위에서 터지지만 리그 오브 히어로즈 12명이서 뛸 때는 8위에서 터진다는 거, 이런 거를 좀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실 공략법이 나와 있는 한석 기준으로는 아무리 스킬 포인트를 챙기고 싶어도 모자란 게 맞아요. 원래 기본적으로 부족한 게 당연히 맞기 때문에 최대한 필요한 스킬들을 조금 많이 챙기는 게 좋고, 특히나 1위에서 5위에서 터지는 홍염, 요거는 선입도 씁니다. 왜? 사실상 엑스트라 캐릭터가 6명이 나오는데 1등에서 6등까지가 사실상 저거예요. 실제로 우리들이 키운 우마무스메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5명이 홍염을 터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뒤쪽에서 발사한다고 해봤자 조금 많이 느리기 때문에 좀 앞쪽에서 발사하는 편이 훨씬 더 좋다, 선입이어도. 그리고 또한 이제 최종 코너랑 종반이랑 비슷하게 출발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 코너 속도기, 특히 뭐 이제 뭐 예를 들면 나리타 브라이언의 고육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빠져나갈 준비, 스피드스터 이런 것들이 제때 그러니까 뭐 진짜 종반에 가깝게 터지면은 애매해질 수 있고, 종반이랑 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효율은 좋아진다고 생각하겠지만은 이런 것들 좀 우선적으로 챙긴다기보다는 후순위로 좀 챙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 직선 속도기 value도 굉장히 좀 높아졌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 전심전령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조금 있으면은 훨씬 더 최종 직선에서 버티기 쉽거나 좀 추월하기 쉬운 그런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필요 스킬 한번 볼게요. 자, 도주는 세이운스카이, 떡타산, 마루젠 3개를 운용할 수 있어요. 이 중에서 2개 정도를 일단 먼저 챙겨가시면 편합니다. 참고로 떡타산 같은 경우에는 현속기랑 가속기, 세이운스카이랑 마루젠은 둘 다 가속기, 완전 완전 가속기이기 때문에 요거를 뭐 섞어 쓰든 말든 상관은 없겠지만 기본적으로 마루젠 스킬을 활용을 할 거면은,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마루젠 스킬은 활용 안 할래, 나는 상성치를 좀 더 챙길래 하면 세이운스카이, 떡타산을 쓰는 거고, 나는 조금 상성치를 좀 지원작 그런 걸로 상성 점수를 높여서 난 마루젠 스킬도 쓸래 하면은 뭐 어떻게 잘 인자작을 해야겠죠. 속도기 같은 경우에는 초코봉이나 신년 오페라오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선행 같은 경우에도 마루젠, 선입도 마루젠. 사실 추입도 마루젠을 쓰려고 하면 쓸 수는 있겠지만 추입이 그렇게까지 올라오기 힘든 환경이기 때문에 아마 추입은 쓰기 힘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거 외에도 선행도 사실상 떡타산 1등에서 3등까지는 터지니까 앞쪽에서 튀어나갈 수 있게끔 떡타산 이렇게 두 개 사용하던지 하면 되고요. 속도 같은 경우에는 선행이나 선입이나 뭐 신년 오페라오 스페셜 위크 요런 두 개를 조금 채용을 해주면 좋은데, 사실 속도까지 채용하기에는 많이 어렵기 때문에 보통 얘네들을 조부모로 내린다. 근데 여기에 이제 선입이 유니버스를 사용하는 경우도 존재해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니버스를 만약에 뽑았으면은 보통 유니버스를 인자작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유니버스를 쓰는 게 편하기 때문에 요거는 보통 안 쓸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선입 같은 경우에는 마루젠스키, 환승, 기사회생, 뒤방 뭐 이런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마루젠스키나 뭐 여기 아래에 있는 환승이나 기사회생, 뒤방 뭐 이런 거 하위 스킬 같은 거를 좀 챙겨가면은 뭐 그냥 무난하니라 봅니다. 아니면은 이제 선입 각질로다가 좀 올라가는, 사실 근데 이 선입이라는 게 사실상 유니버스가 나올 확률이 많이 높기 때문에 가속을 이렇게까지 뭐 많이 챙기진 않아도 돼요. 애초에 환승, 기사회생 같은 경우에는 유니버스랑 전혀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추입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뒤에서 진짜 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사회생이나 논스톱 걸보다는 그냥 뒤처지기 방지, 그리고 이제 스위프트쇼가 주는 순발력 뭐 요런 거, 그리고 신년 오페라오나 스페셜 위크 유니버스, 차라리 추입은 유니버스를 좀 챙겨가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인자를 먼저 봤었을 때 스태미너 카드를 안 쓰고 스태미너를 올리는 방식이 사실 제일 쉬워요. 고점을 찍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해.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스태미너 인자가 기본적으로 갖춰줘야 된다는 뜻인데, 그렇기 때문에 스태미너 12에 파워 6 같은 느낌으로 가서 근성 카드를 편성하는 방법도 존재해요. 반대로 스태미너 카드를 챙기는 대신에 나는 그럼 스태미너를 스태미너 카드로 챙길래. 근성은 어떻게 하지? 근성 인자. 파워랑 근성을 좀 섞어서 맞춰도 되고요. 백인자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얘기했듯이 똑같은 그런 거지만은 리그 오브 히어로즈 날씨랑 마장이 랜덤이기 때문에 양왕 경기장을 좀 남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제 개인적으로는 뒷심 정도까지 남기고, 좌회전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도쿄 뭐 이런 것들 좀 챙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추천 육성마 설명 전에 일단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리그 오브 히어로즈 1회차 같은 경우에는 컷이 좀 낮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랭커 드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굉장히 컷은 어느 정도 되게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빡세지는 않을 것 같아요. 2만 점 채우는 게 그렇게 어려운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본인이 챔피언스 미팅을 키웠다는 가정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애정캐까지도 출전 가능하지만 일단은 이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확실치는 않겠지만 어쨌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 이런 애들을 키우면 좋겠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천 육성마 도주, 뭐 오른쪽에 나와 있듯이 사실상 스즈카 대도주용, 그리고 아래에 있는 3명이 3인방이에요. 얘네들이 제일 셀 거예요. 실제로 맞아봤을 때도 이제 실제로 그 이제 제가 리그 오브 히어로즈 돌렸을 때도 이런 도주들을 많이 만났어요. 자, 전방각질이 유리한 리그 오브 히어로즈 기준으로 홍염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옛날부터 지금까지 랭커들은 대부분 도주를 채용해 왔어요. 왜냐면은 여기 적혀있듯이 엑스트라 캐릭터 영향이 좀 적어요. 다른 애들은 밀리거나 순위 조건 때문에 밀리거나 뒤로 뒤처지거나 하는데 얘네들은 어쨌든 맨 앞에서 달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영향이 덜 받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점수를 벌 수 있거든. 그리고 이제 세이온스카이, 떡타산, 홍염 세 가지 가속기가 유효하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좀 조합을 해서 가져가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3도주보다 오히려 1대도주, 2도주를 하는 방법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진짜 만약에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이 좀 유니버스를 뽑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2도주 1선입이 제일 보편적인 그런 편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거, 자, 리그 오브 히어로즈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거가 있어요. 박사봉이라고 하는 터다지기 상위 스킬을 주는 SSR 가챠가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얘가 또 이제 좌회전을 주기도 하고 각종 이제 지능 이제 그 도주 스킬들도 주기 때문에 훨씬 더 도주 키우는 데 있어서 어렵진 않아요. 대도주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는 비추. 예, 대도주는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돼, 승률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대도주 1대도주 2도주 한다는 거는 잘 키운다는 가정이면은 뭐 해볼만 하겠지만은 그냥 무난하게 2도주 키우는 게 차라리 3도주 키우거나 하는 게 좀 더 저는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잘 키운다는 가정이 사라진다면은 오히려 대도주를 버리는 게 차라리 맞다고 보고요. 자, 그러면 다음 각질 선행. 도쿄 2400m 선행 솔직히 좀 애매해요. 의외로 도주를 잡기에는 약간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선입을 방어하자고 하자니 상대가 유니버스고 이러다 보니까 좀 약간 사이에 껴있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선행이 약한 거냐? 뭐 그런 것도 아니야. 왜? 홍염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기준 96위 안에 들려고 하는 그런 이제 육성에 미친 사람들에 대한 그런 기준인 거고, 단순하게 플래티넘 2만 포인트 보상을 받는다는 기준이면은 선행은 사실 뭘 써도 돼요. 그 당시 이제 라이스 샤워를 써도 사실 진짜 탈 수 있고, 할로윈 도토, 테이오, 뭐 기타 뭐 등등등등 진짜 뭐 치오노라던가 뭐 중거리에서 뛸 수 있는 선행이라면은 솔직히 진짜 애정캐를 내보내도 4000포인트 정도는 채울 수 있단 말이야. 다만 여기에 추가적으로 가속을 좀 챙겨야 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왜냐면은 가속이 나머지가 좀 불안정한 애들이 많죠. 정면 승부라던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아까 이야기했듯이 도주랑 네오 유니버스 상대로는 1착 따기에는 어렵지만 리그 오브 히어로즈는 사실 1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1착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3명의 캐릭터가 복승률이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서 차라리 맞거든요. 그게 맞거든. 3위를 꼬박꼬박 선행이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1인분이기 때문에 선행은 뭐 무난하게 요런 애들이나 아니면 뭐 다른 애들도 충분히 좋습니다. 가장 키우기 쉬운 애라면 사실 할도토가 가장 쉬워요. 자체적으로 내장일도 가지고 있어서 스태미너 키우는 데에도 문제없고 성장치도 무난하게 되게 좋고, 그렇기 때문에 뭐 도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작은 육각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춤춘당이나 아르당 요런 애들은 지구력 소모 기믹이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훨씬 더 많이 챙겨야 돼요. 힐을 좀 더 많이. 자, 다음 추천 육성마 선입입니다. 드디어 한국 서버에 나올 겁니다.
개 미친 성능캐 유니버스. 그냥 앞으로 중거리면은 그냥 얘를 써요. 잘 키운 네오 유니버스는 종반전에 어디 있겠어? 도주 뒤에 있거나 앞에 있어요. 그래서 고유기 플러스 각성 스킬을 통해서 중반에 미친듯이 치고 올라간 다음에 얘는 뒤에서 발사하는 환승이나 기사회생 그런 거 안 배워. 홍염이나 이런 걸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최종 직선 진화 스킬 같은 걸로 굳혀서 힘 좋게 올라가는 그런 선입 육성마 타입인데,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선입들도 쓸 수는 있겠다만 여기 아까 여기 적혀있듯이 도베르나 라이언 계승기가, 도베르는 6위에서 8위, 라이언은 8위에서 발동하는데 여기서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좀 느려요. 아무래도 한국 서버 도주가 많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지라 선입을 쓰려면은 유니버스가 그나마 최대일 가능성이 높고, 클드카 같은 경우에도 올라오기는 하겠다만 아무래도 좀 안정성이 떨어지죠. 그나마 클드카 정도가 저는 다음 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자, 추천 육성마 추입. 자, 개인적으로 리그 오브 히어로즈 추입이 각광받는 각질은 아니에요. 제일 첫 번째로 엑스트라 캐릭터에 영향받기 제일 쉬워요. 자칫 잘못하면 뒤에서만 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도 하고, 좀 지금 현재로서도 메타적으로서도 올라가기 힘들어. 그럼 얘네들은 진짜 뭐 6위에서 8위, 8위 아나볼릭 도베르 뭐 이런 걸 노려야 되는데 사실 그런 거 노린다 치더라도 좀 많이 힘들어. 노린다는 것 자체가 힘들거든. 대신에 이제 추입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드마이어 베가 같이 이번에 패치된 애들이거나 좀 그런 애들은 좀 최종 직선에서 잘만 빠져나오면은 충분히 순위권 1차까지는 몰라도 3차, 2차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높은데 안정적인 승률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리그 오브 히어로즈는. 그래서 요거를 좀 캐치해야 돼. 그래서 뭐 이런 말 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 굳이 추입을 키우고 싶다면은 상관은 없겠지만, 저는 딱히 추입을 만약에 뭐 나는 고르시 키울래요, 저는 어드마이어 베가 저 이나리원 키울래요, 그냥 키우십시오. 자, 각질 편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 도주, 2도주, 2도주 1선입, 2도주 1선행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보통 요런 거 사실 1대 도주는 사실상 버리세요. 요거는 본인이 키우고 싶으면 하는 거고 저는 추천하진 않지만, 2도주 1선입, 2도주 1선행 요게 아마 한 서브에서는 많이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왜? 요거 도주, 님들 도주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아마 요런 것들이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리그 오브 히어로즈 첫 번째 이 PPT는 랭커 기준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좀 원하는 편성으로 가도 사실 상관없어요. 다만 이제 뭐 3선입이라던가 3추입 같은 너무 극단적인 그런 편성은 좀 자제를 하고, 차라리 하더라도 2선행 1선입, 뭐 1선행 2선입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2선입도 사실 좀 안정성이 딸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방각질을 2명을 두고 후방각질에 1명을 두고 약간 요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차라리 더 편할 겁니다. 그래서 뭐 300위권까지 놀리지 않는 그런 유저라면은, 그냥 단순하게 보상만 먹고 빠지는 그런 유저라면은 2선행 1선입 같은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전방각질이 유리하다는 건 결국에는 랭커들 사이에서나 이제 좀 저거 하는 거지, 후방각질 써도 사실 문제는 없어요. 보상을 타먹는 전제하라면은. 자, 그러면은 리그 오브 히어로즈 어려울까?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제 이어서 얘기했지만 예상이 안 가요. 사실 헤비 유저보다 라이트 유저가 원래 많아. 1섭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한섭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1섭이든 한섭이든 둘 다 똑같은 건 매한가지인데 다만 비율이 차이가 있는 거죠. 한섭이 좀 더 헤비 유저 비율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도주 키우는 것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리그 오브 히어로즈의 메타는 유저들이 정하는 거라서 그런 사람 도주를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당연히 선입 쪽에서 이제 유니버스 같은 걸 키우는 게 아니라면은 혹은 유니버스를 키운다 하더라도 못 올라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1섭이랑의 메타 차이가 생겨. 라이트 유저끼리 부딪힌다면은 충분히 뭐 2만 점은 채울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자, 이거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음 페이지. 자, 브론즈 구간에는 티켓 소모가 없어요. 카카오 게임즈가 만약에 4000포인트 브레이킹 시스템을 개선해오지 않았다면은 나중에 또 이제 영상을 제가 만들겠지만은 브레이킹 시스템을 만약에 개선해서 1회차부터 조기 도입을 했다면은 한 티켓에 최대 1000포인트 벌 수 있는 거 30장이 있는데 30장으로 16,000포인트를 버는 거야, 1회차는. 그럼 뭐야? 한 티켓에 평균적으로 540포인트만 모으게 되면은 채울 수 있어요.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라이트 유저들은 엄청나게 뭐 고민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실 뭐 이것도 예상치긴 한데 안 맞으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 그리고 무엇보다 뭐 매번 지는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히어로 스킬도 켜서 또 나보다 조금 한 등급 높은 사람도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뭐 요런 이제 리그 오브 히어로즈 관련 시스템이나 그런 것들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리그 오브 히어로스가 찾아오게 됩니다. 랭커를 노리는 게 아니면은 어렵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노리고는 싶은데 노리고는 싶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방송에서 우마무스메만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리그 오브 히어로즈 할 때는 보통 다른 게임 하기도 하고, 다만 챔피언스 미팅 하는 구간에서는 챔피언스 미팅에 집중하고 약간 이렇게 on/off를 하는 요즘 방송 그렇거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랭커 지향형 그런 공략은 좀 힘들겠지만 라이트 유저분들에게는 좀 어느 정도 어드바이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아니면 카페 오셔가지고 글 작성해 주시면은 확인할 수 있으니 그 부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리그 오브 히어로즈 1회차 관련해서 이야기해봤고, 사실 어렵지는 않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사실 좀 두려워요. 실제로 이제 뚜껑을 까고 갔는데 어머나 세상에 이런 말악기들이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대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까. 아무래도 기존에 했었던 컨텐츠도 아니고 새롭게 진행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혹은 리그 오브 히어로즈 관련해가지고 좀 뭐 더 설명할 게 있으면은 또 다른 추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디?